60세 이후 만성변비, 이 네 가지가 답입니다. 나이가 들수록 참 많이들 호소하시는 게 바로 만성변비죠. 특히 60세 이후부터는 장 운동이 둔해지고 진액이 마르기 쉬워서 변이 딱딱해지고 배출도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럴 때 한의학에서는 장을 부드럽게 적셔주고 윤활작용을 도와주는 기름기 있는 음식들을 권장드립니다. 첫 번째는 들기름입니다. 들기름은 장벽을 부드럽게 해주고 건조한 장에 수분과 윤기를 더해주는 역할을 합니다. 특히 아침 공복에 따뜻한 물 한 컵에 들기름 1스푼 정도 드시면 자연스럽게 장운동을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두 번째는 호두와 잣입니다. 둘 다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고 기름기가 풍부해서 장을 부드럽게 해주는 대표적인 견과류입니다. 하루에 3알에서 5알 정도 꾸준히 드시면 도움이 됩니다. 단, 너무 많이 드시면 오히려 설사를 유발할 수 있으니 적당량이 중요합니다. 세 번째는 조금 의외일 수 있지만 버터입니다. 한의학에서도 버터처럼 지방이 풍부한 식품은 장에 윤기를 더하고 딱딱한 변을 부드럽게 하는 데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봅니다. 버터 한 조각을 따뜻한 고구마나 찐 감자 위에 살짝 얹어서 간식처럼 드셔보셔도 좋습니다. 이 모든 식재료는 약이 아니라 음식입니다. 장기적으로 식사 습관 속에 자연스럽게 녹여내는 것이 중요하고요. 무조건 많이 먹는다고 좋은 것도 아닙니다. 소화력이 약한 분들은 꼭 천천히 소량부터 시작해주세요. 무엇보다 변비는 삶의 질을 크게 떨어뜨릴 수 있기 때문에 약에 의존하기 전에 이런 작은 식습관 변화부터 시도해 보시길 바랍니다. 어제보다 오늘은 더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